참고로 여기 경고.
두 개
야, 저기다, 씨.
사람이다! 씨발! 아!
야, 뭐야, 이거 하나 더 있어, 왜?
당연히 지우니까 둘이지.
야, 아니, 한 명이 근데 기절해 있어. 방금 내가 쏜 애, 치는, 아, 그, 싸워?
너가 죽였어. 야, 살짝 좀 멈춰봐. 죽이고 가자.
그래.
아!
이거 우리 말고 또 있다니까?
아스.
뭐야, 뭐야, 씨.
후방 보면 호단 되게.
오케이. 그럼 그냥 걔네다. 라이언?
뭐야, 뭐야, 와. <laughs> 뒤집어져.
누가 연막을 던지는데요, 막?
저놈의 차는 맨날 뒤집어져 있습니다.
아, 왜 이래, 씨. 뭐야. 아, 씨. 위치는 봤는데.
안 되겠다.
하나 기절.
나이스.
하나 어딨냐?
위에. 나 피 좀 감을게.
어.
왔다. 천천히.
오케이.
삥. 삥이야, 이거.
오케이.
나이스. 오. <laughs> 둘 다 잡았는데?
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